제이십육 회 구례 산수유꽃 축제가 오는 이십삼 일까지 구례군 산동면 지리산 온천 관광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구례 산수유꽃 축제는 매년 삼월 지리산 자락을 노랗게 물들이는 산수유꽃 개화와 함께 찾아오는 대표적인 봄꽃 축제입니다. 영원한 사랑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에는 산수유 열매 따기 대회와 산수유꽃길 걷기 등 체험 행사와 국가무형문화재 농악 한마당과 버스킹 등 다채로운 공연이 준비됐습니다. 축제는 지난 십오 일 오전 열 시 시목지에서 열리는 풍년기원제로 막을 열었으며 같은 날 오후 여섯 시 주행사장에서 열리는 개막식에서는 가수 임창정, 나태주, 장혜주, 이정옥 등 인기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축제의 흥을 돋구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사 년 호응을 얻었던 어린이 활쏘기와 세계 전통놀이 체험 행사가 열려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